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포이입니다. 지난 7주 동안 포트리스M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영상들을 올려드렸었는데요. 포트리스 M을 더 이상 플레이하지 않게 되어서 오늘은 마지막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1주년 대회를 마지막으로 해서 게임을 접고 1년여 만에 복귀했었는데요. 돌이켜보면 당시에 게임을 접었던 이유와 지금 게임을 접는 이유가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우선 포트리스 M은 신규 유저의 유입이 쉽지 않은 게임입니다. 본격적인 팀팟이 5성 만렙부터 시작되는데 빠르게 5성 만렙을 찍으려면 100만원 상당의 과금이 필요하죠. 요즘같이 재밌는 게임이 넘치는 시대에 과연 어떤 신규 유저가 이렇게 큰 돈을 쓰려고 할까요? 신규 유저 유입은 거의 없고 운영 방치로 접은 유저는 많다 보니 1년 만에 복귀했는데도 맨날 보던 분들만 보이더라고요. 개인적인 체감은 한 1000명 정도 되는 분들이 부캐 여러 개 돌리면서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 인원이 적어서 사실 3명만 돼도 매칭이 잘 안되고요. 적으로 만나는 분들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쪼렙 하다보면 5성을 상대방으로 만나서 현타도 많이 오고요. 그래서 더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포트리스가 국민 게임이었던 건 팩트지만 과연 지금의 위치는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게임이 흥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10대, 20대 유저들인데 제 주변에 20대만 해도 포트리스가 뭔지 잘 모르더라고요. 포트리스 M도 주 유저층이 옛날 향수가 그리워서 플레이하는 30, 40대 아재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게임하다 보면 꼰대도 되게 많고 공카 같은 데도 참 수준 낮게 싸우시는 분들 많죠. 저는 진짜 이 게임 하면서 별일을 다 겪었는데 농담이 아니고 개꼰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이모티콘 썼다고 막 정식 사과하라고 클랜장한테 난리치는 경우도 많았고요. 공카만 가도 뭐 맨날 누구 클랜장 나와라 사과해라 하는데 솔직히 유치해서 못 봐주겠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공카는 그냥 쭉 도배 이벤트 하는 게 관리상 편할 것 같아요. 팀팟도 사실 문제가 많죠. 뭐 누구랑 하냐부터 시작해서 조합 문제도 있고 클랜 들어가면 클랜원들 눈치 보면서 팀팟도 같이 해야 되고 또 그거 싫어서 시즌 초부터 점수 올리려고 빡빡 만들어서 돌고 소수 핵과금 유저들이 왕처럼 군림하면서 우쭐하는 재미로 하는 게임이 된 것 같아요. 상위 팟으로 갈수록 조합도 단순하고 게임도 그냥 아이템 레벨 차이죠. 아이템 좋고 탱 여러 개 있어서 낮은 점수대로 돌리면 못해도 같이 하자는 사람들 많으니까. 일부 랭커들부터 정정당당하게 겨룰 생각은 안하고 단톡방 만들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눠 하자 이러고 있으니 그냥 건전하게 만렙탱 열심히 하나 키워서 질겜팟 하려는 사람들은 게임할 맛이 안 나는 거죠. 제가 접는다고 말했을 때도 그냥 질겜팟 하면 된다, 점수 신경 쓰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4천만 돼도 6천짜리 관팟 빵팟만 만나는데 무슨 질겜을 합니까? 템팔 탱팔로 시작부터 승부가 거의 정해져 있는데 뭐 져주는 재미로 게임하라고요? 제가 랭팟 분석 영상 만들려고 많이 봤는데 진짜 양심 없이 실력 없는 분들도 있어요. 오히려 탱크가 안 좋아도 무빙이나 샷이 랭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좋은 분들도 많으시죠.
뭐 랭커분들이 다 실력이 없다는 건 개소리지만 이 게임은 실력 없어도 돈 많으면 랭커 가능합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요. 저는 돈이 없는 걸. 돈 없는 게 죄죠. 안 그렇습니까? 당연히 돈이랑 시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시즌 말에 플라스틱 텀블러라도 받아가시는 게 당연하죠. 근데 게임을 좀 오래 가길 바라고 애정이 있으시면 랭커분들이 좋은 게임 문화를 이끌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저도 해피 하나 키우는 입장에서 조합한만 계속 적으로 만나니까 짜증나더라고요. 어쩔 때는 팀팟 짜는 시간이 게임 플레이 시간보다 더 길어질 때도 있었고요. 저도 뭐 AP 1성밖에 안 되는 허접이라 AP 고자 소리 들으면서 게임했습니다. 은은장 이상 유저 중에 AP 2성 이하는 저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포트리스 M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예전에 제가 사성 해피로 관달던 시절이랑은 지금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복귀해서 실력 떨어지는데 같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감사한 마음이네요. 게임상의 버그나 오류도 솔직히 언급하자면 한도 끝도 없죠. 말도 안 되는 위치에서 샷을 때리질 않나, 데미지 판정, 낙사 판정, 방패 게임 등등. 갑자기 게임에서 튕기고 끊기고 상자가 안 생기고 광고가 안 나오고 뭐 캐릭터들이 갑자기 공중에 붕 뜨질 않나, 갑자기 바람 게이지가 안 보이질 않나. 그냥 웃어 넘기기에도 좀 그런 버그들이 게임에 너무 많습니다. 뭐 자동 주민이 그런 거 진짜 몇 년 지났잖아요. 매칭도 그렇고 밸런스도 그렇고. 지금 밸런스 패치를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냥 게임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게임이 재미있으면 이런 거 다 감수하고 꾸역꾸역 게임 할 텐데 상자 열러 광고 보러 카드 수급 받으러 들어가는 것도 귀찮게 느껴질 정도더라고요. 해피가 꽤 팀팟에서는 인기 있는 탱크고 저도 뭐 들어가면 초대 많이 오는데도 이럴 정도니까 아마 거의 80% 이상 유저분들이 저랑 비슷한 걸 느끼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유튜브 컨텐츠를 한번 살려보자 해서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포트리스 M에 관심이 없습니다. 정말 소수의 고인물들만 즐길 수 있는 게임, 아재들이 즐기는 진짜 마이너한 게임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트리스 링만 접으려고 합니다. 아마 다른 포트리스 게임이 나와도 안 할 것 같아요. 뭐 게임 잘 나갈 때 즐기면서 재밌게 했고 대회도 나가서 상도 받고 했으니 미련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여러가지 이유로 먼저 게임을 떠나가지만 남은 분들을 위해서라도 CCR이 잘 운영해줬으면 좋겠어요. 소액고 외양간 고친다고 솔직히 소가 돌아올까 싶긴 하지만요. 화무십일홍이란 말도 있잖아요. 다음에 게임 출시할 때는 운영과 소통에 좀 더 힘쓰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포트리스 M에는 저보다도 멋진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프리카TV에서 포트리스M 생방송을 진행하시는 우리 멀바 형님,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말도 재밌게 잘 하시고 게임 팁도 많이 주시니까 멀봐TV 많이 놀러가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귀여운 시원아재님, 게임을 좀 못하시는데 영상 편집도 잘하시고 앞으로 크게 될 채널입니다. 발로란트라는 게임도 같이 스트리밍 하시니깐요. 트위치, 유튜브 시원아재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카카오TV의 잉님 포트리스M 채널, 황장군님 유튜브 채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다양한 채널에서 포트리스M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다 흥하시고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벌써 2월인데요. 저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이TV에서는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구독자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스트레스 없이 게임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포트리스M 컨텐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